오. 괜찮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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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laughs>
간다. 천천히 잡고 해, 잡고.
이 게임하고 쉴 거니까요. 힘내세요. <laughs> 마...
천천히. 제일 봐. 치면서 앞으로 치면서. 아니 없으면 빼도 돼. 돌려도 돼. 돌려도 돼. 없으면 돌려도 돼. 뒤에 있다. 세게 세게. 세게. 가, 가야 돼. 때려. 나이스. 사이드. 안 길어, 안 길어.
어, 아니야. 이건 이건 파울이 아닌데. <laughs> 골 넣었어요.
먹혔어요.
네. 근데 안 당겼어요. 그쪽 팀이랑. <laughs>
죄송, 죄송해요.
괜찮아. 신이야 빨리 줘라.
시즌이 아직 숨 덜 깼어. 아직 아직.
<clears throat>
앞에 봐. 정수야 벌려줘, 벌려줘. 와 돌아. 주석 봐, 주석. 아니야 아니야 너무 공간이야. 아, 너무 쏘를 찌르지 마. 자, 사람, 사람, 사람. 오케이, 나이스. 아빠. 오. 우리 우리
나이스 태규.
간다. 간다. 라인 봐요, 사이드 백. 잡고 주고. 헤이 헤이.
치면서 천천히. 치면서.
아 미안해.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미안.
넘어간다.
됐다. 아 나이스.
태규 태우 형 있어.
오케이. 까비 까비.
플레이 플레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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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찼어요. 발 찼어요.
여기야?
네, 이쪽 공격입니다.
사람 사람 사람.
가운데 온다.
킥으로 킥으로 가요 그냥 킥으로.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니야 아니야. 어 들어와. 숫자 만들어. 킥 높다.
어우, 강냉 good.
내리면서 내리면서.
야, 헤딩 쩌네.
저기도 길게요. 올라가 올라가 붙여줘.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케이. 가운데 컷. 경험 떠줘야 돼. 아, 나이스. 우와. 우와, 나이스. 마무리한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마무리.
어, 어깨에서 아니 아니 아니요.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이 봤어요? 코너 코너 아 코너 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발 맞았어요. 발길이. 아 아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승열아, 포메이션 짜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좀 빨라, 좀 빨라.
우진 괜찮아? 안 다쳤어? 상대편 잘해. 다치지 않게.
아우 까비. 아, 태호 나이스 나이스. 똥 싼 거 하나 치우고 간다 진짜. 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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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람. 왼쪽 가야 돼. 지금 가운데. 가요 가요.
반대도 있어요. 어이구.
나이스. 예쁘게 예쁘게.
숨으면 안 돼, 밑에 숨으면 안 돼.
와. 아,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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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호 형.
상대편이 널 알아, 시진아. 시진아, 바로 리턴 줘, 리턴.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하나 더 노려.
오케이, good, good, 정우 good.
짧다. 계속 짧다.
가요.
아, 이거 풀리면 안 돼.
나이스. 그렇지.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갖고 나와, 그래.
뭐야?
Good, good, good.
강림 잘하고 있어.
재용아 좀만 뒤, 재용이만 좀 뒤. 재용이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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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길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노린 거였어.
되게 확실한 걸로, 확실한 걸로.
양지.
확실하게.
어! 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아, 신가도 잘 샀네.
헤이! 오케이. 지금 가요.
아웃, 아웃.
라인, 라인.
와줘야 돼, 받으러 와줘야 돼.
가요, 형. 가요.
안 되면 뻥, 안 되면 뻥.
형 돌아요. 간다. 영지 간다.
간다.
아.
지켜줘. 키핑 하지 말고.
신이야 때려.
한 명만, 한 명만. 다시, 다시.
몇 시, 몇...
간다. 한 명만, 한 명만. 정확하게. 태호 가운데, 태호 쏘면 안 돼.
뛰어라!
바로 빅터.
줘, 줘. 가요, 가요.
정수야. 태호, 태호 와야 돼. 태호 가운데 와줘야 돼.
헤이.
와, 쓰리.